아, 네, 안녕하세요. 여기 해피바이러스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그 삶이 풍, 풍요로워지는 확언을 한번 해볼까요? 어, 제가 예전에 좀 힘들 때 저도 이 확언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도움이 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요즘에 좀 힘드신 분이 있으시거나 하실 때는 이렇게 확언을 하면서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거 박시연 님이 지으신 건데요. 굉장히 확언이, 좋은 확언이 많아서 이거를 녹음을 해놓고 주기적으로 들으려고 하거든요. 나는 된다, 잘 된다. 예, 이 책이에요. 그래서, 음, 삶이 풍요로워지는 확언. 나는 모든 것이 풍요롭다. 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나는 하는 일마다 쉽게 잘 풀린다. 나는 하는 일마다 성공한다. 나는 쉽게 돈이 들어온다. 나는 인류에 공헌한다. 나는 사회에 공헌한다. 나는 나 자신이 가장 소중하며 내가 행복하면 돈이 더 쉽게 들어온다. 나는 만나는 사람들의 성공을 도와준다. 나는 만나는 사람마다 나의 성공을 도와준다. 나는 모든 것에 감사한다. 나는 모든 것에 기쁘다. 나는 모든 것을 해내는 능력이 있다. 나는 무조건 행동한다. 나는 끈기가 있다. 나는 결단한 것은 반드시 해낸다. 나는 장애물을 만나면 아주 기쁘게 웃고 편안하게 넘어간다. 네. 그리고 나는 목표를 정하면 열정을 다해 신나게 이룬다. 나는 놀라운 의지가 있다. 나는 무한한 지혜가 있다. 나는 항상 완벽한 타이밍과 기회를 만난다. 나는 돈을 쓸 때 편안하고 쓴 돈을 열 배로 돌아온다. 나는 점점 수입이 거대하게 늘어난다. 나는 무엇을 하든 운이 좋다. 나는 모든 곳에서 돈이 몰려온다. 네, 이거는 이제 그 풍요로워지는 확언인데요. 이게 좀 부정적으로 아, 나는 아닌데 이렇게 하려면 좀 뭐 좀 찜찜한 기분이 든다 할 때는 그 삶이 풍요로워지는 의문형 확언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 이거는 이것도 같이 올려드릴 건데요. 오늘 어, 박시연 님이 지으신 쓰신 나는 된다 잘 된다. 네, 이 책 네, 읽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